제가 자리를 비워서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은 조금 보고 싶었습니까? 우리 박 집사님 얼굴 보니까 조금 보고 싶었다는 눈치인 것 같으신데, 아, 우리 주님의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주신 이 본문의 말씀을 의지해서 내 편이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날마다 하나님 편에 서고 우리 편이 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개가를 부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얼마나 험악한 세상인지 모릅니다. 약육강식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편 내 편을 많이 가르고 어느 편에 섰느냐에 따라서 이기고 지는 것이 결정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인 생활에도 마찬가지 원리가 적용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설 것인지 마귀 편에 설 것인지, 우리는 주님 편에 설 것인지 세상 편에 설 것인지를 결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내 편이 되라고 자꾸 말하지 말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편에 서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원수마귀 틈타지 못하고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찌할 수 없는 능력 있는 성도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백십팔 편은 목동으로 살았던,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의 목자로 삼았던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시편을 시작하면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따라하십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이, 그 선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이다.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반복되어 있는데 이걸 전형적인 화답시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 인도자가 한 절 읽으면 회중들이 그 따라 읽는 것처럼 마치 교독문을 읽듯이 서로 화답하며 하나님께 찬송하는 시인데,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고 말하면 회중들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여호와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말했는데, 여기 선하시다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찬송이지 않습니까? 이 좋으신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부르짖어 간구할 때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응답하신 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걸음을 평안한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응답의 하나님, 인도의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오 절 봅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아멘. 저를 한번 따라 하십시다. 여호와는 내 편이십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여호와는 내 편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험악한 세상 살아갈 때 여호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권사님 편입니다. 한 번도 할 사람 없는 사람들에게 앞을 보고 하나님은 목사님 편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지금 중국과 미국이 세계 두 축이라 그래요. 그래서 미국이 이 소리 하면 중국에서 저 소리 하고, 그래서 미국은 자꾸 우리 보고 저거 편에 붙으라 그래요. 내 편이 되라, 내 편이 되라 그래요. 그런데 중국도 말하기를 우리 편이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요, 안미경중이라고 말합니다. 안보는 미국에 붙고 경제는 중국에 붙고. 그래서 이 대통령이 미국 갈 때 중국 외교부 공식 발표가 뭔가 하면 한중 관계는 제삼자에 의해서 간섭을 받지 말아야 한다. 여기 나오는 제삼자는 미국을 가리키는 말인데, 너가 미국에 붙으면 별 재미 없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뭐 우리끼리 자강 외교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힘이 없으니까 자꾸 미국 등에 올라타야 그나마 안보가 유지되는 겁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십시오. 미국이 보내주는 무기가 없다면 우크라이나가 저렇게 삼 년을 버틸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힘센 편에 붙어야 내 생명이 유지되는 세상입니다. 이게 영적인 생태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원수마귀 편에 붙지 말고 따라하십시다. 하나님 편에 서야 합니다. 그러면 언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시는가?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어 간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이 있습니까? 시험이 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편이 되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내 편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늘 걸어가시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계를 보십시오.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편에 서야 될까? 성경을 한 곳 찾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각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이게 언제 이야기인가 하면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엘리야 영적 전쟁이 일어날 때 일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이 영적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우째 될고 싶어서 구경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오늘 분명히 선택해라. 하나님 편에 설지 바알 편에 설지. 너희들 보기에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면 하나님 편에 서고, 그러면 바알이 참 하나님 같거든 바알 편에 서라는 것입니다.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인이 자기 몸을 상하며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부르짖었지만 아무 소식이 없었으나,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을 보면 엘리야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내가 하나님의 종됨을 여기에 나타내 보이소서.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고, 그제서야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구 절 말씀에 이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그는 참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 편에 서게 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간에 붙었다 설계에 붙었다, 세상에 붙었다 하나님 편에 붙었다, 이런 사람이 되면 가랭이 찢어집니다. 따라하십시다. 우리는 하나님 편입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한 번 더 강조하기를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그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편에 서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 주셔서 모든 환난 가운데서 건지시고 모든 원수 마귀에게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